새누리당 유승민 원내대표가 주말 동안 내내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. 사퇴하라, 사퇴해서는 안 된다 등 정반대로 갈라진 당내 목소리 사이에서 고심을 거듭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유 원내대표는 지난 이십육 일 밤 지역구인 대구로 향했습니다. 이십칠 일에는 부친인 유수호 전 의원이 입원한 대구 중구의 한 요양병원을 찾았고 이십팔 일 오후 기차를 타고 상경했습니다. 서울역에 도착한 뒤에도 드릴 말씀이 없다고만 했습니다. 다만 이십구 일 경기 평택 현장 최고위원회에는 참석하겠다고 답했습니다. 이어 무슨 기류 변화가 있다는 건 못 들었다고 했습니다. 청와대 사퇴 요구에 응할 뜻이 없다는 시사로 읽힙니다. 유 원내대표는 주말 동안 당내 상황과 여론을 파악하고 대응 방향 등을 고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십구 일 현장 최고위를 기점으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.